자신의 소중함을 깨닫고 건강한 나를 되찾자. 불편한 사람과 만나기가 힘들다. 어떤 사람을 대하기 힘들다고 느끼면 그 사람에게 과하게 신경을 쓰게 된다. 예를 들어 꾸미기를 좋아하는 동료가 불편하다고 해보자. 그 사람은 점심시간에 함께 있으면 반드시 패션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 나는 패션에 전혀 흥미가 없어 이야기를 들어주는 일조차 버겁다. 하지만 불화를 만들고 싶지 않아 조심스럽게 대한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피곤한 기분이 들고 왜 나만 신경 써야 하지? 라는 불만이 생긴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불편한 의식이 점점 더 강해질지도 모른다. 호불호의 감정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다. 그 때문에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 어른스럽게 상대에 맞춰 반응해주면 좋을 텐데 나는 아직 미숙하다라는 식의 이상한 반성은 더욱더 의미가 없다. 자신이 지치지 않으려면 상대를 기준으로 하여 자신의 언행을 상대에게 맞추려는 마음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렇다면 불편한 상대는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거리를 두는 방법이 가장 좋다. 하지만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 그럴 때는 자기 마음에 부담이 생기지 않도록 적절하게 상대와 멀어지는 방법을 생각해 두면 좋다. 업무 상대라면 안부를 묻고 필요한 상황을 전달하되 잡담은 하지 않는다. 사적으로 아는 사이라면 대화할 때는 5분 정도로 짧게 하고 메시지가 와도 용건에 대해서만 답장한다. 그 사람에게 신뢰가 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할 수 있으면 그 정도로 선을 그어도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미리 자신에게 무리가 되지 않을 정도의 행동 요령을 몇 가지 정해놓고 상대를 대하도록 하자. 가끔은 불편한 의식이 폭발하여 주변 사람에게 그 사람에 대해 험담하거나 순간적으로 불쾌한 태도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행동도 그 사람을 기준으로 삼아서 평소에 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불편한 사람에게 과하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면 과하게 부정할 필요도 없다는 점을 잊지 말자. 상대가 누구라고 해도 평소에 자신을 유지해야 한다. 그리고 그런 태도를 괜찮다라고 생각할수록 자신은 더욱 소중해진다. 다른 사람에게 미움받을까봐 무섭다.
나름대로 친하게 지내는 사람은 있지만 함께 있어도 왠지 모를 소외감이 느껴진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기대하는 역할을 연기하게 된다. 자기 혼자 이 관계를 신경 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어쩐지 손해보는 듯한 기분이 들고 피곤하다. 이런 기분이 드는 이유는 어쩌면 자신이 아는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 과하게 노력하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물론 상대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중요하다. 하지만 도가 지나치면 자신을 점점 더 괴롭게 한다. 어째서 그렇게까지 호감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일까? 사실 그 마음은 미움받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의 그림자일지도 모른다. 즉, 호감보다 미움의 의식이 집중되어 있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내가 직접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다른 사람이 하는 뒷담화를 들을 때가 있다. 또 SNS에서 공격적으로 다른 사람을 욕하는 게시물을 보기도 한다. 이런 부정적인 정보를 계속 접하다 보면 자신도 누군가에게 비슷한 취급을 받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 수 있다. 그러면 미움받는 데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모두가 나를 좋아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강해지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실제로는 각자 사람에 대한 호불호가 있기는 해도 누군가를 좋다, 싫다로 딱 잘라서 나누는 사람은 의외로 많지 않다. 도저히 좋아할 수 없는 상대라 해도 나와 맞지 않을 뿐이지 나쁜 사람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될 수 있으면 누군가를 싫어하지 않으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사람도 많다. 조금은 과감한 결심이 필요할지도 모르지만 모두에게 호감을 얻으려는 마음은 버리는 편이 좋다. 슬픈 일이지만 아무리 대단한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있기 마련이다. 생선을 먹는 방법만 생각해봐도 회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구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식성에도 호불호가 있듯이 사람에게도 잘 맞는 사람과 잘 맞지 않는 사람이 있다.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목표를 세우면 엄청나게 무리할 수밖에 없다. 음식이라면 회를 좋아하지 않더라도 신선해서 맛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한 번쯤 먹어볼 수도 있다. 하지만 그조차도 쉬운 일은 아니다. 하물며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처럼 큰 이상을 품는다면 삶은 너무 힘들어지고 실현할 수도 없다. 그보다는 무리 없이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을 목표로 하는 편이 훨씬 낫다.
다른 사람과 똑같지 않아서 불안하다. 생각이나 취향, 생활 방식 등은 사람마다 다르다. 하지만 사실 세상에는 다수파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만연해 있다. 자신이 다수파에 속해 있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현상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또 유행하는 게임을 하지 않거나 유행하는 물건, 유행하는 식당을 모르면 대화가 통하지 않아서 남들에게 재미없는 사람으로 취급받을 수도 있다. 이처럼 다수파가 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힘들다는 점도 남들과 똑같아지고 싶은 이유 중 한 가지이다. 하지만 같은 게임을 하고 같은 브랜드의 가방을 사고 같은 연예인을 좋아한다고 해도 자신은 다른 사람들과 엄연히 서로 다른 존재다. 자기 삶의 모든 부분이 다수파에 들어가기는 애초부터 불가능하다. 이런 사실을 염두에 두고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점은 다른 사람과 같아지고 싶은 부분과 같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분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구분할 때는 자신의 감각에 따르면 된다. 이에 관해서는 조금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쉽다. 스마트폰 기기는 다른 사람들처럼 최신 기종을 쓰지만 요금제는 저렴한 옵션을 선택한다. 혹은 다른 사람들과 요즘 아이돌에 관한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공연이나 행사에는 굳이 가지 않는다처럼 자기 마음과 여건을 중심으로 나누어 보자. 그러면 무엇을 어디까지 남들과 똑같이 할지 선을 그을 수 있다. 사람에게 가장 큰 불안감을 안겨주는 요인은 모르는 것이다. 막연하게 다른 사람과 똑같지 않다는 사실을 두려워한다면 모든 면에서 신경 쓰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남들과 똑같이 되고 싶은 부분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안다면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도 알 수 있다. 이처럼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시야가 생기면 불안감도 줄어든다. 어쩌면 내가 다른 사람과 똑같아지고 싶은 부분이 지금 당장 그렇게 될 수 없는 일일지도 모른다. 그럴 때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시작해보자. 예를 들어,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결혼하고 싶다. 하지만 상대가 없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포기할 필요는 없다. 먼저 주변 친구들을 통해 소개를 받거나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는 등 조금이라도 노력해보자. 이때 자신에게 알맞는 목표를 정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려는 태도가 중요하다. 만약 당장 목표를 달성하지는 못하더라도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하면 목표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야 한다.
감정의 파도에 휩쓸린다. 감정의 파도가 칠 때는 그 파도를 조절할 수 있다면 가장 좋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계가 있다. 감정은 의지만으로는 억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원하는 바는 감정의 파도를 받아들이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아는 것이다. 이때 도움이 되는 방법은 기분 좋은 나와 기분이 나쁜 나에 관해 알아두는 것이다. 예를 들어 좋은 기분은 단순히 텐션이 높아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밝고 웃음이 나오고 활기가 차있고 말이 많아지고 유머러스해지고 이성적이 되고 차분해지는 등 평소와 비슷하지만 왠지 좋은 느낌이 드는 상태를 말한다. 이와 반대로 나쁜 기분은 말이 없어지고 금방 화가 나고 건망증이 심해지고 다른 사람과 대화하고 싶은 기분이 들지 않는 등의 상태라고 할 수 있다. 신경 쓰이는 일이 있을 때는 앞서 생각해본 마음의 변화와 느낌 등을 고려하여 지금의 컨디션을 확인한다. 그리고 기분이 나쁜 나의 상태라면 좋은 기분이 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생각해보자. 맛있는 커피를 마시거나 반려동물과 놀거나 마음에 드는 공원을 산책하는 등 자신을 스스로 위로할 수 있을 만한 여러 행동을 도구로 생각하자는 이야기다. 이런 도구를 마음속에 많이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도구는 무엇이든 상관없지만 도구를 선택할 때는 주의가 조금 필요하다. 긴 안목을 갖고 그 도구를 사용하면 자신의 심신에 생긴 혼란을 가라앉혀 줄 수 있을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사용했을 때 자신에게 상처를 줄 가능성이 있는 도구는 피해야 한다. 우울한 감정에서 벗어날 수 없다. 분노와 공포처럼 단순한 감정은 순간적으로 생겨난다. 이와는 다르게 우울함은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더 빠져든다. 우울함에 빠지면 여러 감정이 섞여 들어와서 자신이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가 될 때가 많다. 우울함을 완화하는 방법 중 하나로 자신에게 부정적인 감정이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를 알아두면 좋다. 생각하는 동안 불편할 수 있겠지만 과거의 나쁜 기억을 떠올려 보자. 그리고 그때의 감정과 자신의 상태를 적어본다. 감정이 크게 요동치며 생각지도 못한 반응이 나올 때가 있다.
생각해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자세히 정리해 두도록 하자. 자신에게 자주 일어나는 반응을 알았다고 해서 근본적으로 괴로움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눈물이 나는 이유는 슬픔 때문일 수도 있고 목소리가 떨리는 이유는 긴장과 분노 때문일 수도 있다. 하지만 부정적 감정에 의해 생겨나는 자신의 반응을 알고 있으면 나중에 비슷한 상황에 놓였을 때 자신에게 일어날 일을 예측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나는 충격을 받으면 심장이 떨려서 제대로 생각도 못할 거야 라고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다. 또 며칠간은 잠도 제대로 못 잔다 라거나 슬픈 일이 있으면 밥을 못 먹는다 라는 등의 반응을 미리 알고 있다면 이에 대비해 컨디션을 조절할 수도 있을 것이다. 생각할 수 있는 범위 내의 반응이라면 괴로움은 지속되더라도 불안과 놀람은 적어지기 때문에 행동을 제어하기가 수월해진다.